네, 반갑습니다. 자, 2025년 1월 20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증시를 앞두고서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은 일단 트럼프도 취임을 가져가는 날이기 때문에 국내 증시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을 염두에 둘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시점에 맞춰서 또 대응 포인트를 좀 첨예하게 가져가야 될 종목이 또 아톤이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아톤에 대한 좀 매매 전략이라든가 이전에도 좀 체크를 드렸지만 연장선으로 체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에 대한 방향까지 오늘 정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부터 제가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좀 반복적으로 체크를 드렸습니다. CES 2025에서 젠슨 황이, CES 2025에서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고 꽤 쓸만한 방향이 나오려면 20, 30년은 걸린다라고 발언을 했죠. 그래서 이 20, 30년 걸린다라는 발언 하나로 아이온큐를 비롯해서 리게티 컴퓨팅이나 어떤 큐텀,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관련 ETF들이 상당한 급락을 보였어요. 네, 상당한 급락을 보이면서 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관련 ETF, 3배수 레버리지 ETP가 상당 폐지가 되어버립니다. 그 정도로 정말 파장이 컸고, 그리고 지난해 10월부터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의 강세가 좀 눈여겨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큰 파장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젠슨 황의 발언을 양자 컴퓨터 관련 업계에서 바로 반박을 하고 나섰죠. 네, 그리고 제가 이 당시에 이 언급만으로도 제가 어떤 걸 말씀드렸었냐면, 결국에 20, 30년이 걸린다라는 것 뿐이지 요게 성장성이 있고 그리고 실용 가능하다는 것, 실체화가 가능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실적이 분출되는 게 아니라 결국에 테크주들 중에서도 좀 기술 성장 측면, 기대심 측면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그대로만 반응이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가능성은 젠슨 황 역시도 인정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눌림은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좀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또 마크 저커버그가 한 10년은 걸릴 거다 이렇게 발언을 해버렸죠. 이거 말씀드렸죠. 이때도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려드렸죠. 10년 걸릴 거다. 20, 30년에서 하프로 줄어버렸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양자 컴퓨터가 시간은 걸리겠지. 근데 단기간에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뭐가 있어? 10년이 걸리든 20년이 걸리든 30년이 걸리든 결국 양자 컴퓨터 준비된다는 거잖아요. 양자 컴퓨터가 실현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반도체 관련주죠. 정통적인 반도체 관련주인데 올해는 양자 컴퓨터 준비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해버렸죠. 우리나라 국장에서도 좀 당시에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단기 반등이 좀 나와주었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이거를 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2025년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는 양자컴퓨터 준비의 해라고 발언을 했지만 우리나라 역시도 양자산업에 있어서 육성을 하겠다라고 발언을 한 해가 2025년입니다. 여러모로 이 젠슨 황이라던가 마크 저커버그가 이런 시간이 걸릴 거다라는 발언으로 아이온큐를 비롯해서 리게티 컴퓨팅 등의 좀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것은 사실이지만, 하지만 실제로 지금 실적이 잡혀서 올라가는 양자컴퓨터 관련주들이 아니고 결국에 기대심 하나, 상용화 될 것이라는 기대심 하나로 그 기대심을 가지고 주가가 형성된 업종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런 마크 저커버그나 젠슨 황 역시도 어쨌든 시간이 걸릴 뿐지언정 상용화는 가능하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올해는 양자 컴퓨터 준비에 해당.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2025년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양자 산업 관련해서 육성의 해로 또 맞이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책성이라던가 수급 기대감 측면에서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아이온큐라든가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에도 좀 주가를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좀 진단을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 요 지금 급락 나왔던 부분이 요게 지금 요렇게 급락이 좀 떨어졌던 부분이 젠슨 황의 발언이 있었던 이후부터거든요. 그래서 아래 꼬리 잡히고 나서 제가 이 추세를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변수 캔들 한두 개 정도 고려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추세 구간에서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요거는 결국에 상용화가 된다라는 기대심이 잡혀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나올 거다. 혹여나 이탈 흐름이 변수 캔들 고려하고라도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3만원 구간까지 떨어지는 흐름으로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요거는 더 쳐다볼 필요가 없다. 하지만 기술적 반등이 확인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눌린 만큼의 반등을 기대해볼 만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마켓상에서 지금 주가가 한 2% 정도 빠지고 있지만 요거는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의 좀 이런 시세 변동성을 고려하면 정말 가벼운 수준이죠. 그리고 어찌되었든 요 60일선을 이탈하면서 구간이 빠진다라고 하면 제가 여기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눌림이 확인된다라고 한다면 이때부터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이때 버티고 계셨던 분들 일단은 잘 버티셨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물론 아직까지 구간이 완전 안착된 건 아닙니다. 21선 위로 구간 다시 잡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요 구간 잡아주면서 뭐 횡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재차 전고 뚫으러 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양자컴퓨터 관련주들 잡고 싶어도 못 잡습니다. 그래서 잡으실 거면 지금부터 미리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때 이미 눌림목 나오는 자리에서 변수 캔들 고려하고라도 자리가 잡힌다라고 하면 제가 접근을 이제 슬슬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하방 대응은 결정해야 돼요? 요 구간 깨지면 요 구간 변수 캔들 하나 고려하고 깨지면서 밑으로 121선으로 좀 이탈하려는 주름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 흐름이 더 강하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눌림이 확인되면서 반등이 가져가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나라 역시도 10월부터 마찬가지로 양자컴퓨터 관련주들 시세가 나와주었거든요. 그러면 그에 맞춰서 우리도 어쨌든 다음 주에 트럼프 취임도 있고 조정이 좀 어느 정도 염두되는 시장이라고 볼 때 테마성 흐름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양자컴퓨터 관련주 아톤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아톤 위치 어떤가요? 물론 아이온큐와 1대1로 매칭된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봉 두 개인 반면에 음봉 두 개죠. 하지만 흐름 자체가 어때요? 급락 나왔던 구간 동일하죠. 급락 나왔던 구간 동일한데 여기서 잡아주면서 전 음봉 구간까지도 어쨌든 주가가 확인이 되었죠. 그리고 뭐 반등 나온 포지션 자체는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입장에서의 아톤 역시도 지금 21선을 잡아주면서 어쨌든 마무리가 되고 있는 포인트입니다. 즉 아직은 지켜볼 만한 포인트라는 거죠. 지금 보면 아톤을 요렇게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보통은 제가 추세선까지만 잡아드리잖아요. 근데 왜 여기까지 전고점까지 좀 더 내려보느냐, 전저점을 내려보느냐라고 한다면 아이온큐와의 이격이 좀 있잖아요. 괴리가 좀 있단 말이에요. 아이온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가고 나서 반등을 확인하는 자리에서 아톤 같은 경우에 변수 캔들 하나 안 만들겠냐고. 그래서 그 변수 캔들 하나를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 요 구간까지 내려선다라고 보면 이 노란 박스권까지는 적어도 매수를 하기에 적기라고 볼 수 있는 매수 유효 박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차후에 대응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아이온큐 61선 이탈되는 그림이 나온다. 그럼 그 고민 없이 정리하셔야 됩니다. 고민 없이 아톤 정리하셔야 되고, 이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을 오히려 안착을 해주면서 추세 횡보형 박스가 나오면서 구간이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아톤 추가 매수하면서 이 노란 박스권 내에서 추가 매수하면서 2차 시세 분출기 기다려야죠. 네, 다시 한번 쌍둥이 빌딩 지으러 가는 그림 한번 기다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때보다 아톤과 아이온큐 교차 비교를 하면서 가셔야 될 부분이고요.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양자컴퓨터 당장에 이런 뭐 상용화가 되는 거, 실용성이 입증되는 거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거지, 시간이 10년 걸리냐 20년 걸리냐 30년 걸리냐, 그건 기술 개발에 따라 시간이 더 좁혀질 수도 있는 거고 더 멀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단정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이게 필요한 산업인가, 그리고 상용화가 될 것인가 말 것인가, 그 측면으로 어쨌든 이런 테크주들의 기대심은 수급 측면으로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톤이라던가 양자컴퓨터 관련주들 대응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국내 증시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아이온큐 60에서 이탈 유무에 따라서 아톤을 비롯해서 그리고 양자컴퓨터 관련주들 대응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톤 관련해서 양자컴퓨팅 관련해서 종목 다시 한번 좀 점검해보는 찬란한 토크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한 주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는 꽤나 지루한 증시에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그동안 트럼프 효과로 올라왔던 종목들이 좀 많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일시적으로나마 명목상 사유로 진입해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테마적 흐름이 강해질 수 있어요. 그 측면 중 하나로 저는 양자 컴퓨팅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음 주 그러면 증시 좀 준비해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톤 비롯해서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 제가 당분간은 꾸준히 좀 추적을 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증시도 모두 건승하시길 바라면서 주말 푹 쉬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